천상의 진수, 음, 순타의 최후의 공양. 주를 때 삼과 보리로 배를 채우고, 그리고 선인이 또 성찬을 보내네. 목우녀 죽을 울리니 사천왕이 발우를 받들고 영산회상을 떠나네 라는 어, 보공양 보살마살 하면서 불공을, 공양을 올리는 그런 장면이죠. 매 권마다, 각 권마다 이제 어떤 때는 향을 올리고, 어떤 때는 경전을 올리고, 어떤 때는 과일을 올리고, 어느 곳에서는 차를 올리고 그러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어, 먹을 것을 올리는 것 같네요. 그죠? 보통 우리가 공양 올린 다음에 육법 공양에 음식은 들어가지 않는데 대신에 이제 쌀 공양을 올리죠. 쌀 공양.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반찬도 포함된 그런 것 같은 것 같죠? 그, 어, 칠 권에서는 어, 순타의 최후의 공양. 순타는 이제 대장장이 춘다하고 마지막, 마지막 공양이고, 그리고 이제 목우녀, 어, 수자타죠? 수자타. 마, 어, 그 수자타의 공양은 처음 공양. 첫 번째 공양은 아니고, 부처님한테, 아니, 그, 그, 출가하고 나서 처음 공양은 누가 올렸는지 모르겠고, 이제 고행을 그만두고 나서, 고행을 그만두게 만든, 고행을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와서 공양을 올린 게 수자타라는 거죠. 부처님이 성도하신 것을 기점으로 해서 부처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육 년 동안 고행을 한 것을 그만뒀을 때의 그 상태가 이미 부처에 오른 상태랑 다르지 않다. 이제 그래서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시고 보드가야에서 보리수 밑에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나서 처음으로 부처님한테 올린 공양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러기 직전에 수자타가 고행을 그만둔 찰나에 수자타가 나타나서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린 이것을 제일 공양, 두 번째 제이 공양, 부처님한테 올리는 두 가지 가장 훌륭한 공양이 있으니 수자타의 공양과 순타의 대장장이 춘다의 공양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부처님한테 공양을 올린다면, 오늘도 지금 공, 불공을 올렸잖아요. 치심정례 공양한다면 나의 공양이 수자타와 같아지이다. 나의 공양이 춘다와 같아지이다.
저의 지금 오늘 하루, 어제도 올리고 오늘도 올리고 내일도 올리지만 올릴 때마다 지금의 공양은 수자타의 공양과 같아지이다. 춘다의 공양과 같아지이다. 수자타의 공양은 이걸로 공양을 올려서 모든 사람들이 다 깨달음을 얻어지이다. 모든 사람들이 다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이 되게 해주세요, 모두 다. 근데 순다, 순타의 공양은, 춘다의 공양은 뭐예요? 열반에 드는 거잖아요. 예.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열반에 들어지이다. 다 죽으란 말이 아니고, 예, 본원의 상태로 다 돌아가지이다. 라면서 완전한, 여기 부처가 된, 되는 것은, 부처님이 되는 것은 생, 저기, 어, 열반에 이르는 것은 멸이잖아요. 멸이, 멸한다고 해서 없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고요한 상태, 적멸의 상태로 돌아가지이다. 그리고 예, 수자타의 공양은 모든 중생을 다 제도하여지이다. 그리고 모든 중생이 다 제도가 끝마쳐지이다. 제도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방향성이죠. 이렇게 다 모든 중생을 다 중생을 제도하길 바래요 라는 것이 수자타의 공양이라면, 부처가 되는 거라면, 열반이라는 것은 다해 마쳤다. 모든 중생이 이미 다 성불하였다. 그래서 모든 중생이 이미 다 시작, 부처가 되어지이다. 이미 다 부처가 되었나이다. 그래서 두 가지 공양을 최고의 공양으로 쳐요. 선인이 성찬을 보내고 사천왕이 발을 받들고 영산회상을 떠나네 라고 이렇게 하면서 나무 보공양보살 마살 하면서 찬탄을 하고, 그리고 나서 두 장 정도 넘기면 지신귀명례 과거 비바시불, 지신귀명례 시기불, 비사부불, 이분들은 과삼현사라고 해서 과거 칠불인데 과삼, 현사, 과거 아주 무량겁 이전에 세 분의 부처님, 현겁에 과거 무수겁의 세 분의 부처님과 현겁의 네 분의 부처님이에요. 과거 무수겁의 비바시불, 시기불, 비사부불, 이분은 과거 무수겁 전에 이미 성불하신 분이고, 현겁에 이번 겁에 구류손불, 구나암모니불, 가섭불, 석가모니불, 이분들은 이번 겁에 성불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석가모니불 다음에 오시는 분은 미륵불이죠. 그래서 각 권마다 패턴이 같은 패턴으로 처음에는 공양을 올리고, 그리고 이, 이, 일 권을 해서 이 권을 해서 삼 권을 해서 지금 칠 권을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라는 원력을 세우고, 그리고 나서 과거 칠불, 과거 칠불께 예불을 절을 올리고 나서 참법의 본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부터가 참법의 본문이에요. 오늘 이 도량이 통업대 중에 이러면서 한 장을 또 넘기면 자경이라고 나오죠. 자경. 이제 그 칠 권에는 두 파트로 나눕니다. 첫, 어, 앞에 파트는 자경 해서 지금까지, 어, 참여, 지금까지 해원석견하고 현과보를 알고 발원을 하고 삼귀의를 하고 이 일, 이, 삼, 사, 오, 육 권을 하고 나니까 너무 불법 만난 거야. 행복한 거야. 이제야 이 법을 알았다니. 내가 모르고 살다 이제야 알았다니 너무 행복해. 그래서 불법 만난 걸 스스로 기뻐하는 게 자경이죠. 그 사백십팔 페이지에 보면 참 팔란이라는 게 있어요. 이 세상에서 어려운 거, 나쁜 거 뭐냐. 지옥에 태어나고 축생에 태어나고 아귀에 태어나고 변지. 변지는 저 변두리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이제 그 야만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야만인, 문명이 없는 땅, 변지. 변지에 태어나고 또 장수천, 천상에 태어났다고 꼭 좋은 게 아니라고. 팔란 중, 팔란 중에는 청상에 태어나는 것도 별로 안 좋아요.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거기서 타성해졌는 깨달음을 모르고 부처를 모르고 그냥 오래오래 살고 그냥 편안하게 있는 이런 걸 별로 안 좋게 얘기해요. 뭐 인간 세상이라면 돈 많고 뭐 근심 걱정 없고 돈 쓸어만 다니고 아이고 좋아라 라고 하고 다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팔란에 속하다. 지옥에 있는 것도 팔란이지만 근심 걱정 없이 넉넉고 나사 빠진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도 팔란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사견가에 태어나는 이제 이교도 또는 뭐 그 무교, 너무 심한 무교가 있잖아요. 그, 그 무교에 태어나 이런 집에 태어나거나 부처님이 안 계시는 곳에 태어나, 이것이 팔란이다. 그 우리 지금 오늘이 팔란이 될지 안 될지 참 오늘 저녁에 결정이 돼. 우리가 팔란 속에 사느냐 아니면 그래도 야 우리가 그래도 대한민국이 죽지 않았구나. 그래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하면서 야호 만세를 부르면서 우리 한번 살아볼 만하네 라는 그런 걸 외칠 수 있는 그런 것이 오늘 오후에 저녁에 판결이 나오죠. 지금 몇 년 동안 아, 내가 이런 날에 한 십 년 전에 그랬잖아요. 헬조선 이러면서 <laughs> 이런 헬조선 이러면서 야 이민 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자체가 너무 마음이 좀, 아, 좀 부끄러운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이렇게 그 경제 발전을 해서 선진국에 막 들어갔어. 또 외국에 가니까 또 대한민국이 엄청나대. 비티에스도 생기고 뭐 또 이렇게 다른 그 그 영화에, 영화에서 상도 받고 이번에 노벨 문학상도 받고 이 등등의 뭐, 야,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문화가 참 대단하다. 정치도, 민주주의 정치도 최고다. 뭐 그런 인정을 막 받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laughs> 이, 삼 년 내로 갑자기 나락으로 떨어지면서 야, 이거 큰일이다. <laughs> 이제 그랬는데, 그리고 인구도 줄고 막 경제 상황도 굉장히 나빠지고 그래서 아, 힘들다 그랬는데 이제 아, 심지어 나쁠 때는 진짜 더 나쁘게 되는 이거 극한 상황까지 가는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이야 어떻게 알았겠어요. 우리가 뭐든지 이제 성장과 어, 하락에는 성장에는 성장했다가 하락했다가 성장했다가 하락했다가 성장했다가 하락하는, 그리고 하락할 때도 그냥 내려꽂는 게 아니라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랐다가 다시 내려가는, 이걸 보고 엘리어트 파동이라고 그래요. 엘리어트 파동은 이게 정말 활용도가 높아. 이거는 주식시장에서 맨날 쓰는 이런 그런 지표 뭐 이런 것들인데 주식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의 삶도 그래. 사람의 삶도 이렇게 좋았다가 어, 꼭지를 찍고는 다시 또 아, 뭔가 좀 이상한 쎄하니 안 좋게 됐다가 그러다가 또 그걸 잘 참고 이겨내면 다시 또 하락을 딛고 상승을, 상승을 올라가는데, 이 하락을 디딜 때는 완전 저점이라고, 하, 이렇게 살아도 되나? 정말 이제 가장 어두운 때는 해 뜨기 직전이라고. 하, 이 살아야 돼, 말아야 돼. 엄청 어려운 일이 생기다가 극적으로 탁 turnaround 하면서 어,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하면 다시 올라가. 그러더니 아, 이제 나는 됐어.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 아니야? 라고 그랬더니 막 악재들이 막 생기면서 다시 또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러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점점 좋아지는 사람도, 부자가 되어가는 사람도, 건강해지는 사람도 이 과정을 겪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무리 잘 나가는 사람도 한 번씩 번아웃도 생기고 슬럼프도 생기고, 슬럼프가 이런 거 아닙니까? 슬럼프가 이런 것이잖아요. 국가의 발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이천이십 년도까지 어마무시한 성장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어마무시하게 성장을 했어요. 근데 그 성장에는 뭐 오일팔도 있었고 유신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뭐 등등의 그, 그 뭐야 우리 아이엠에프 같은 것도 있었고, 또 이천팔 년 금융위기 같은 것도 다 이런 충격들이 한 번씩 있으면서 이걸 딛고, 그래서 가만 보면 이 충격은 철드는 거예요. 철드는 거.
더 단단해지는 거. 그냥 쑥 올라온 거는 단단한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성장한 거야. 쑥 성장했어. 근데 이게 가만 보면 조정받는 게 다져지는 거죠. 조정을 너무 심하게 콱 박을 수도 있겠지만 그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 또 도전하리라 하면 다시 또 올라오게 마련이거든요. 이거 다시 푹 떨어졌을 때 마음 조절을 잘하는 이런 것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위기 대응 능력이 참 중요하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여긴지 여긴지 모르겠어요. 하락? 계속 끝, 끝까지 성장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인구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부동산 이런 것들도 그렇고 어쨌든 더 간다고 되면 더 나아진, 지금 삼만 오천 불, 삼만 달러가 넘은 지가 이천십칠 년인가 십팔 년이거든요. 우리나라가 삼만 달러가 넘은 지가. 그러면 한 번 더 도약해서 사만 불을 넘겨야 되잖아요. 사만 불을 넘기려면 아, 사만 불을 넘기기 전에 이런 정치력이 완전히 전무한 그 사람 잡아먹는, 잡아넣는 것밖에 모르는 사람을 우리가 뽑아가지고 <laughs> 뽑아가지고, 뽑아가지고 어, 삼 년 동안 아, 세상 이런 꼴을 다 보나 하는 그러고 하다가 여기가 지금 여긴가 아닌가, 여기가 이제 가장 어두운 건 해뜨기 직전이라는 그런 게 아닌가라는 길까 아닐까는 몰라요 아직은. 오늘 오후, 오늘 저녁에 보면 알겠지. 오늘 저녁에 탄핵이다 이러면 오? <laughs> 이러면서 야 다시 턴어라운드해서 희망이 생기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겠죠. 그럼 이런 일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 우리가 급격한 성장에는 항상 엉성함이 들어있어요. 탄탄하지가 않아요. 그 계속 성장만 한다는 것은 이거 위에만 보고 이렇게 우리가 이, 이 성장, 급격한 성장은 내가 실력이 좋아서 성장한 거냐, 아니면 외부적인 요인이냐, 운이냐, 운이냐, 외부적 요인이냐, 아니면 진짜 내 실력이냐, 또 다른 등등의 여러 가지 경우가 있죠. 근데 우리가 지금 성장한 것은 실력도 있겠지만 외부적으로 세계화라는 이런 그 미국의 큰 도움으로 그 세계, 중국의 바로 옆에 있다는 지정학적인 이런 것들 때문에 일본을 어떻게 딛고 등등의 이런 다양한 외부적 상황들이 우리를 유리하게 만들었어. 그런 것들이 운이 좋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정말 실력이, 실력이 그만큼 이만큼 올라올 만큼 실력이 출중하냐? 실력이라는 것은 민주주의에 대한 실력, 민주주의에 대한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사람들이 교양이 있고 인격이 참 좋고 훌륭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게 음, 나는 서양인들을 그렇게 엄청 동경하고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예, 서양인도 유럽이나 미국 사람들은 보면 물론, 물론 모든 유럽 사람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여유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낱말 별로 그렇게 하지 않고 좀, 좀 사람들이 좀 그래요. 보면 좀 뭐라 인격적으로 좀 나은 듯한 아닌 부분도 있어요. 근데 우리네 지금 상황은 어떠냐? 자, 우리가 지금 어제 계엄을 선포했는데 계엄에 대해서도 다양한 해석이 있어요. 저는 뭐 따로 이렇게 사회학을 공부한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독학한 걸로 보면 이 계엄은 준전시 상황, 준전시 상황이거든요. 총 들고 나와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다 죽이, 죽이려고 작정을 하는 이런 게 계엄 아니겠어요? 그럼 계엄을 선포한 거는 엄청난 위기, 이건 선전포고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이 계엄을 선포했다라는 이런 것을 선포도 그냥 쉽게 생각해서 선포했다라고 그러고, 저는 그렇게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다행이요. 그래서 나처럼 계엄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중한 거를, 위중한지를 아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도 꽤 많은 것 같아. 이런 건 실력이 있는 거냐 생각했을 때 온 국민이 계엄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중하고 전시 상황인지를 안다면 계엄도 일어나지도 않았겠지만, 일어나고 나서도 지금도 국론이 양분돼 가지고 뭐 할 것 같으면 제대로 할 것이지 그러면서 이제 뭐, 뭐 그것 좀 하면 어때라는 대통령의 권한인데, 선전포고도 대통령의 권한이에요. 북한에 쳐들어가는 것도 대통령의 권한이거든요. 근데 권한 중에 이런 것들을 쓰지 말아야 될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내 편이다, 네 편이다라는 이런 것에 가려서 그 나보고 자꾸 민주당 편이라고 자꾸 그러는데 <laughs> 그게 아니고요. 나는 옳은 사람 편이에요. 내가 생각할 때 옳은 사람 편이에요. 그 민주당에서 이렇게 계엄했어 봐. 그럼 다 당연히 뭐라 그러죠. 그게 우리가 우리가 어느 편인 거 중요해요. 국익이 중요하지. 국익이. 국익이 중요하고 나라 국민이 중요하지 않겠어요. 국민이 이로운 걸 해야죠. 국익, 국익에 이로운 걸 해야 될 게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참 어렵다 보면. 그런데 지형상 이 왜 저런 대통령이 나왔을까 했을 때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제 우리 자체, 자체가 기울어진 운동장에 이렇게 있어요. 완전히 기울어진 운동장에. 이, 이쪽으로는 돈을 뭐 법카를 한 많이 엄청나게 써도 뭐 이렇게 고발해도 구, 고, 기소가 되질 않아. 비리가 엄청 많아도, 비리가 엄청 많아도 아무리 고발을 해도 기소를 하지 않는 집단이 있어요. 이쪽 집단은 십만 원도 써도 십만 원밖에 안 썼는데, 십만 원밖에 안 썼느냐, 안 썼냐고, 안 썼다고 뭐라 하니까 뭐라는 줄 알아요? 그 조금 쓰는 사람이 나중에 다 쓰게 되는 거라고. 조금, 조금 하는 사람, 해먹는 사람이 나중에 다 해먹는 거라고. 근데 어쨌든 조금이라도 티끌이라도 나오면 털털 털리는 이런 집단이 있어요. 이 집단과 이 집단, 누가 경쟁력이 좋겠어요? 이 집단은 들어가면 모두 다 이거 하는 사람들이잖아. 이 집단은 해, 했다가는 그냥 끌려가고 <laughs> 했다가는, 했다가는 내려올 수밖에 없고, 조금 자기들끼리 또 꼰질러요. 또 이제 <laughs> 자기들끼리. 자기들, 여기서는 자기들끼리 꼰질러도 기소를 안 해줘. 꼰지를 수가 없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천십칠 년인가요? 십팔 년인가요? 그때 미투 엄청 했었잖아요. 미투 어디가 더 많이 나왔겠어요? 여기 안 나와요, 미투. 여기가 더 나와요. <laughs> 자기들끼리 꼰질러고, <laughs> 자기들끼리 꼰질러 가지고, 여기는 미투 나왔다 하면 네가 그랬어? 너 맨날 옳은 말만 했잖아. 너는 대단하다고 맨날 그랬잖아. 난 괜찮다고 그랬잖아. 그, 여기는 괜히 미투 나 그랬어요 했다가는 미투 한 사람이 맞아 죽어. <laughs> 기소가 안 돼. 그래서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내가 그런 말을 듣기, 들을 수밖에 없어요. <laughs> 보면 이쪽의 사람들이 훨씬 더 유능해. 국정 운영 능력도 훨씬 더 뛰어나. 법안을 내는 것도 그렇고 뭘 하는 것도 그렇고 훨씬 더 나아. 그런데 우리는 이쪽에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았어요. 그중에 그것도 이제 이쪽에서 한참 털을 닦은 사람이 아니고 스카우트 해와가지고 다른 집, 다른 이거보다 더 구린 엄청 이제 엄청 대단한 그런 집단에서 스카우트 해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것이 무슨 현상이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성장하다가 툭 떨어질 때, 성장하다가 툭 떨어질 때, 이럴 때 이, 이 성장이 어떤 성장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저 반대 여파가 생기면서 이런, 이렇게, 이런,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쪽 사람들이 비리가 훨씬 더 많을 거라는 거를 몰라.
그거는 모든 권력을 다 이쪽에서 쥐고 있으니까 언론도 쥐고 있잖아요. 지역의 예산들도 여기서 다 해서 쓰잖아요. 그러니 모든 것이 다 체계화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 비리가 더 많아도 우리 예산 더 많이 땡겨온다고 이쪽 사람들을 찍잖아. 그 울산에도 그렇잖아. 울산에도 보면 여기 사람들을 찍으면 예산을 못, 못, 못 갖고 온다고 안 찍어. 여기 사람을 찍어야지 예산을 어마무시하게 받아온다고 예산을 이렇게 하면서 찍죠. 그 대단히 이렇게 논리가 있는 말 같지만 그렇지만 아 그렇습니다. 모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언론이나 사회적 분위기 또 이런 그 소문 이런 것에 대해서 자유롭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같은 상황이 나타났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아, 나 그래도 괜찮은 나라에 살고 있다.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뭐 이렇게 전 세계 부끄러워가지고 나는 그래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덜 부끄럽지만 전 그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람하고 통화하면 아, 참 너무 부끄러운. 야, 우리나라가 갑자기 뭐 중국도 아니고 뭐 이렇게 미얀마도 아니고 미얀마도 이렇게는 안 하더라 이러면서 이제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기처럼 이 스스로 기뻐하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여기 이 참법을 보면 사백이십일 페이지 이렇게 보면 참법은 이렇게 독송을 막 열심히 막 소리내서 이렇게 해야지 참법이 흥이, 흥이 나고 기억에 탁 남고 그리고 또 이 그 내 머릿속에 떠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네 번째 줄 보면 어떤 것을 스스로 경행한 일이라 했을 때 그냥 읽는 거하고 어떤 것을 스스로 경행한 일이라 하는가 부처님 말씀에 지옥을 면하기 어렵다 하였으나 우리는 이미 이 고통을 면했으니 첫째 경행한 일이요 아귀를 벗어나기 어렵다 했으나 우리는 이미 그 괴로움을 여의었으니 둘째 경행한 일이요 축생을 버리기 어렵다 하였으나 우리가 그런 과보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셋째 경행한 일이요 이렇게 해서 쭉 독송을 쫙 소리를 내서 쭉 해나가면 이게 되게 이렇게 가슴에 남아요. 내용은 둘째치고 내용을 하다 보면 다 까먹어. 그냥 읽어도 까먹고 소리내서 읽어도 까먹고 지나가면 다 까먹는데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내가 열심히 소리내서 막 했다라는 이 느낌이 부처님 앞에서 했다라는 느낌에 내가 왠지 참회를 더 한 것 같고 기도를 더 한 것 같고 신심이 막 이렇게 우러나오고 가슴에 있는 이, 이 업장이 녹고 이렇게 선함, 가슴에 있는 불성이 드러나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이렇게 경행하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이라는 거잖아요. 부처님 만나서 좋은 거고, 축생을, 축생에서 벗어나니까 좋은 거고, 변지에 태어나지 않으니까 좋은 거고 등등의 경행한 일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사람 몸 얻기 어려운데 우리가 사람 몸을 얻어서 또 경행한 일이고, 또 육근이 불구면 성군을 참여하기 어려운데 육근이 불구라는 것은 이제 눈, 귀, 코가 안 보이거나 이렇게 장애를 가진 거죠. 우리는 이미 장애가, 여기 장애를 가진 사람 없잖아요. 장애를 가져도 이제 장애를 가졌다고 불행한 건 아니지만, 장애를 가지지 않은 사람은 장애를 가지지 않아서 불행한 거고, 아니 불행하지 않은 거고, 장애를 가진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꿋꿋이 살고 있다니 너무나 경행한 일이고, 그런, 그런 거죠. 세상에 지혜 있고 말 잘하고 총명한 일은 도리어 난이 되는데 우리는 일심으로 정법에 귀의하였으니 겨돌째 경행한 일이다. 부처님 앞과 부처님 뒤에 나면 난이 되고, 혹은 부처님을 뵙지 못함이 더 큰 난이라는데, 우리는 이미 좋은 원을 바라고 미래세의 중생을 구제하게 되었으니 여래를 뵙지 못한다고 난이 될 것 아니며, 한번 형상을 뵙고 한번 정법을 들었으니 옛날 녹야원의 설법한 것 같으니라. 지금 이제 우리가 열심히 참법을 하고 그러면 녹야원의 설법을 듣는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근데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편해야지. 오늘, 오늘 저녁이 중요한 거라니까. 우리 그 롯데, 아유, 광화문에 가야 되는데 오늘 일정, 다른 일정도 있고 못 가고 저녁에 롯데 광장이라도 우리가 가야 되지 않겠나? 가, 갑시다, 롯데 광장에. 밥 사줄게 내가. <laughs> 롯데 광장 가가지고 이건 사실 전 국민이 들고 일어나서 전 국민이 다 밖으로 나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정신 차리지 않겠어요? 그래도 점심 먹고 해야 되겠네요. 시간이, 점심시간이 다 됐습니다. 성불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